비진도는 통영항에서 14km 떨어져 있으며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이 비진도 앞바다에서 왜적과 전투를 벌여 승리한 보배로운 곳이라는 뜻에서 비진도가 되었다는 설이 있으며 비진도는 미인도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.
여기는 미인도 전망대에서의 모습입니다. 이 바로 밑에 비진도 외항선착장이 보이고 건너편이 비진도 내항마을입니다. 이 가운데 해수욕장이 있는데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. 모세의 기적을 상기시킬 만큼 정말 묘한 곳입니다. 그리고 이 건너편에 한산도 방향입니다.